두식아, 서울게 됐다고 해도 아침 산책 걸으면 안 돼. 알겠지? 우리 저기 벤치인데 앉아가. 아이고야. 야, 는 지금 몇 시인데 아직도 눈곱도 안 떼고 있노? 응? 근데 내가 지금 네 눈곱이나 떼주고 있을 상황이 아닌데 언제쯤 두준이 오빠를 내 남자로 만들 수 있을지 참 답답하다 답답해. 뭐고? 저 오빠 지금 내 보는 건가? 아, 내를 왜 저래 뚫어져라 쳐다보는데. 아씨.
참 이쁘네요.
네?
이쁘다고요.
저 오빠야 뭔데? 이게 말로만 듣던 그 서울 오빠애들 작업이라 하는 건가? 엄마야, 남사스러워라.